나는 이 오디션, 이 회사, 이 학교를 꼭 들어가고 싶어요. 그렇게 소원을 빌었어요. 근데 오히려 떨어져. 이 남자, 이 여자를 너무 좋아해서 잘 되고 싶어요. 근데 나한테 연락이 없어. 혹은 내가 아는 사람이랑 사귀어. 내가 진짜 건강해지고 싶다고 소원을 빌었어요. 근데 오히려 체력이 떨어지고 더 아픈 것 같아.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요, 여러분? 그건 바로 우리가 소원을 빌 때 너무 소원에만 집중하기 때문이에요. 이게 뭔 말이냐? 우리는 소원을 왜 빌어요, 여러분? 그 소원을 빌어서 이루어져서 행복해지고 싶기 때문에 소원을 빌어요. 그쵸? 행복. 그리고 그 행복은 누가 느끼는 거예요? 내가 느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소원을 빌 때, 아, 내가 행복해지고 싶어서 이 소원을 빌지, 이걸 다 까먹어요. 그냥 그 소원에만 집중해요. 그 학교, 그 회사, 뭐 기획사, 아니면 그 돈, 뭐 그 건강한 몸, 그 남자, 그 여자. 그 소원에만 집중하지 내가 행복해지고 싶은 거는 그냥 까먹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거는 그 소원을 이뤄서 행복하고 자신감 있고 자유롭게 살고 싶은 거지 그 소원에 목매면서 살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는 실제로 소원을 빌 때 그거를 까먹어요. 우리 인생은 우리 건데 까먹고 그냥 그 소원에만 너무 집중을 해요. 그래서 앞에 같이 오히려 떨어지고 오히려 그 사람이 날 안 좋아하고 오히려 건강이 나빠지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왜 그러는 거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이 자기한테 연락 안 하면 죽겠대, 자살하겠대. 그러면 그 사람 다시 만날 거예요? 내 친구랑 나랑 똑같은 목표로 공부를 해요. 뭐 공부를 하건 뭐 운동을 하건 오디션을 준비하든 하여튼 어디 붙으려고 같이 뭔가를 해요. 공부를 하든 뭐라건. 근데 옆에 친구가 이러는 거예요. 난 진짜 내 인생 거기 못 들어가면 내 스스로 쓰레기라고 생각해. 난 진짜 거기 못 들어가면 죽어버릴 거야. 이래요. 어때 보여요, 그 친구가? 뭔가 잘 풀리고 될 사람 같나요? 그리고 친구가 아픈데 친구가 맨날 맨날 아, 난 진짜 맨날 불평불만 하면서 몸만 나으면 진짜 행복할 수 있는데 몸 때문에 문제야. 내 몸이 아파서 문제야. 막 이러면서 막 듣기 싫은 불평불만을 막 해요. 그럼 그 친구 건강해질 것 같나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죠? 우리는 소원을 이뤄서 행복해지고 싶은 거지, 제가 예로 들은 이 세 가지 사람처럼 뭔가 되게 불행하고 뭔가 되게 보기 싫고 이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안에는 그 뭔가 쟤는 절대 잘 될 것 같지 않게 느끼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숨어 있어요. 무슨 말이냐? 오디션 하나 안 됐다, 회사 하나 안 됐다, 학교 하나 안 됐다고 엄청 절망하는, 막 자기는 쓸모없다 그러는 그런 사람이 숨어 있고, 이 남자 이 여자랑 안 됐다고 너무 우울해하고 외로워하는 매력 없는 우리가 숨어 있어요. 건강해지고 싶다면서 맨날 불평불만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우리가 숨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 이룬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런 불평불만을 안 하는 사람이겠죠. 그렇게 죽겠다고 으름장 안 놓고 우리 스스로를 아, 그렇게 못하면 죽어버려 이렇게 쓰레기 취급하는 사람이 아니겠죠. 소원을 이룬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소원을 이루지 못해서 너무 힘들어하고 죽겠다고 하는 그 목매는 사람이 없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반대 상황들이 나와서 그 목매는 사람들이 우리 속에 숨어 있다가 뿅 하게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속으로 생각을 해요. 아, 소원이 안 이루어져갖고 막 안 이루어진다. 소원 빌었는데 오히려 반대 상황이 일어났다. 그 상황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 상황이 우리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인생을 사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목매고 불행한 사람이 될 기회가 없었다가 꺼내졌다는 게, 그걸 봐야 돼요. 우리는 그 학교 못 들어가고 그 회사 못 들어가고 뭐 그 돈 못 벌면 죽으려고 막 절망하려고 그러려고 인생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려고 태어난 게 아니죠. 그 남자 그 여자가 우리 안 좋아하면 우리 스스로 매력이 없는 건가요? 그리고 우리가 건강하고 싶은데 맨날 몸 핑계로 짜증내면 건강해질까요? 갑자기 몸이 마법같이? 우리가 되고 싶어하는 건 소원을 이룬 나예요. 소원을 이루지 못해서 내 인생을 내팽개쳐버리고 절망 속에서 헤엄치는 내가 아니잖아요. 하지만 우리 스스로는 일상 속에서 그런 상황을 만나지 않기 때문에 이 나를 잘 숨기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그러다가 소원이 이루지 않았을 때 이런 사람들이 나오게 되죠. 이럴 때 우리는 선택할 수 있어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막 절망하고 슬퍼하고 막 아니 뭐 죽겠다 그러고 막 스트레스 받고 술 먹고 뭐 이런다고 그런다고 내 인생이 어떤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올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때문에 죽겠다고 하는 사람이랑 데이트하고 싶지 않아요. 무섭고 매력도 없고 쟤 왜 저러나 싶지. 근데 왜 우리는 어떤 사람이 우리랑 안 사귀어준다고 그렇게 크게 절망하고 슬퍼할까요? 우리 스스로는 그런 사람 싫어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건 소원을 이뤄서 당당하고 행복해지고 자유로워지고 싶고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소원을 이루지 못해서 너무 힘들다고 죽겠다고 슬퍼하겠다고 뭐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결정을 해야겠죠. 우리 앞에 지금 소원이 안 이루어진 그 반대 상황들이 놓여 있어요. 우리는 오늘 하루를 또 절망하면서 우리 스스로 무슨 이걸 위해 태어난 로봇인 것처럼 취급할 건가요? 우리 인생에 지금 지나간 것들 말고 기회가 또 없을까요? 뭐 될 놈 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제가 앞에서 예를 들었던 그 세 가지의 패턴으로 크게 절망하고 크게 슬퍼하면 절대 우리는 될 사람 같지 않아요. 평생 안 될 사람 같죠. 그쵸? 우리는 어떻게든 잘 풀리고 쟤는 되레였네 이런 사람이 되고 싶지, 막, 아, 빨리 상황 바뀌어. 나는 절망하고 있을래. 슬퍼하고 기다릴래. 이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잖아요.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우리에겐 기회가 많을 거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게 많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 소원을 이루기 위해 태어난 무슨 로봇 취급하는 걸 그만해야 돼요. 우리는 그 남자 그 여자가 우리한테 뭐 사귀어달라고 태어난 게 아니고 그 회사, 학교, 돈을 얻기 위해서 지금까지 로봇처럼 살아온 게 아니고 몸 때문에 불평한다고 건강해지지 않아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실 건지 이제 우리 스스로 결정을 해야 돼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